안녕하세요. 이삼오 포토 이삼오입니다. 오늘은 이브이 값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. 사실 이브이 값은 각 카메라마다 달라서 본인 카메라 이브이 값을 구해야 하는데요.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이브이표를 이용해서 노출값을 쉽게 바꾸는 방법이에요. 그럼 이브이표를 먼저 볼게요. 셔터 스피드, 조리개 값이 써 있습니다. 사진쟁이들이 셔터 한 스톱 내려 혹은 조리개 두 스톱 올려라고 많이 얘기합니다. 예를 들어서 셔터 스피드 백이십오에서 셔터 스피드를 한 스톱 올리라는 말은 셔터 스피드를 이백오십으로 올리라는 말입니다. 조리개에서도 마찬가지로 오 점 육에서 한 스톱 올리라는 말은 팔, 내리라는 말은 사로 맞추라는 말입니다. 한 스톱, 두 스톱의 정의 이제 아셨나요? 그리고 표를 보시면 대각선으로 이브이 값이 일정합니다. 같은 이브이 값이라는 건 노출이 같단 말입니다. 셔터 스피드 백이십오, 조리개 오 점 육일 때 이브이 값은 십이입니다. 같은 이브이 값 십이는 셔터 스피드 이백오십, 조리개 사입니다. 반셔터로 카메라 내장 노출계 값을 보면 구십에 이 점 오입니다. 촬영해보면 사진이 흔들렸습니다. 같은 노출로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찍으려면 셔터를 한 스톱 올려주고 조리개를 한 스톱 내려주면 됩니다. 카메라, 카메, <clears throat> 카메라 모드를 M 모드로 바꾸고 셔터를 한 스톱 올리고 조리개를 한 스톱 내려서 촬영하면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노출은 같죠? 셔터를 두 스톱 올리면 조리개도 똑같이 두 스톱 내리면 됩니다. 반대로 셔터를 내리면 조리개를 올리면 됩니다. 쉽죠? 직접 찍어보세요.